지금 여기 시엠립에 도착한 게 두 시 정도인데 예, 호텔 찾아다닌다고 마을에서만 한 세 시간 정도 돌아다녔고 호텔을 한 열 군데 정도 돌아다녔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여기 초록색으로 나오는 곳이 시엠립 도착해가지고 다 둘러본 호텔입니다. 저는 자전거를 밖에 놓는 거를 원치 않기 때문에 매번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양해를 구하고 방으로 가져오는 편입니다. 제가 원하는 세 가지 조건이죠. 네, 와이파이 잘 되고 책상이랑 의자 있고 그 다음에 자전거 안으로 들일 수 있는. 열 군데 넘게 돌아본 결과 현재 호텔을 찾았고요. 첫째 날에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됐으니까 삼백이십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아, 중간에는 정말 평야밖에 없었다. 자전거 여행의 장점이라고 하면 그거 하나 있죠. 도착했을 때 성취감이 어떤 여행보다 뛰어나다. 예, 제 best friend 윌슨과 함께 오늘 저녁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시엠립에 도착한 지 한 사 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제가 시엠립에 오게 된 이유 중에 하나죠. 앙코르와트에 가려고 하는데요. 검색해보니까 앙코르와트까지 여기서 육 킬로미터 걸리거든요. 자전거 타고 앙코르와트 다녀올까도 생각을 했는데 그 뒤편으로 또 엄청 넓더라고요. 다 둘러보고 돌아오려면은 자전거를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타야 될 것 같더라고요. 맨날 자전거 타는 사람이 여기 안에서까지 자전거 타고 싶지는 않아서 오늘은 돈을 좀 쓰더라도 툭툭이, 아, 우리 툭툭이 타면서 앙코르와트 관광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낮에는 앙코르와트를 갔다가 저녁 시간에는 시엠립의 도시 풍경을 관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단골 로컬 식당 숙소 앞에 있어가지고. Hello. 관광객들이 많으니까 영어로 이렇게 있고 사진도 같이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달러랑 캄보디아 리엘 같이 받거든요. 아침 든든하게 먹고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ight thousand riel change. Thank you.
Thank you.
Bye bye.
Thank you so much.
See you.
음. 맛있네요. 제가 맨날 작업할 때는 칠천 리엘짜리 먹거든요. 계란볶음밥 먹는데 만 이천 리엘짜리 먹었거든요. 고기도 많이 들었고 맛도 좋았네요. 예, 로컬 식당이 좋습니다. 여기 시엠립의 평균적인 물가를 생각하면 다른 곳에 비하면 물가가 약간 비싼 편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이제 달러를 받기 때문에 달러가 이제 단위가 크니까 캄보디아 시골이나 이런 데에 비해서 한 일 점 삼 배에서 일 점 오 배 되는 것 같습니다.
걸어서 시내는 그냥 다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다 오밀조밀하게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비교하면은 역 하나 정도라고 해야 되나? 이 호선에서 역 하나 사이 거리가 있잖아요. 한 이 킬로미터라고 해야 되나? 이, 삼 킬로미터? 그 정도면은 이 시내 다 둘러볼 수 있을 정도로 시내 자체는 굉장히 작은 편입니다. 이 시엠립에만 이십오만 명에 가까운 현지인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캄보디아의 제이의 수도라는 것을 감안하면은 그렇게 규모가 큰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따가 밤 되면은 또 모습이 달라질 테지만 요런 느낌, 펍 스트리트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밤의 모습이랑 낮의 모습이랑 비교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냥 쭉 이렇게 있고 끝입니다. 밤에는 그래도 좀 약간 네온 사인 있고 해서 멋있거든요. 보면 아시겠지만 마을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If I go one way from here to Angkor Wat, how much price?
Five dollar.
Five dollar.
One day tour.
Uh, small circuit.
Then uh, this one here small.
Yeah.
Yeah. This.
First of all, I have to withdraw the money. I'm looking for bank.
How much you pay?
Uh, for to you? I want to.
One two.
Someone told me thirteen dollars.
Oh, oh no, one day thirteen.
Maybe I, I will go him.
No, no.
<laughs> Okay. <laughs> Okay, okay. Thank you.
Twenty okay.
twenty, okay, okay, okay. 지금 시간에 이제 손님을 애타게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툭툭 기사님들이 계시는데 모든 사람들이 가격이 다 다르잖아요. 그 소비자 희망 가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얼굴 붉히면서까지 가격을 흥정하고 싶진 않아요. 저분들도 이제 생계를 유지를 하셔야 되니까. 하지만 저도 이제 소비자로서 바가지를 쓰고 싶지 않은 마음은 있는 거잖아요. 그 미묘한 그 가격 차이의 절충안을 어디까지 좁혀야 서로가 윈윈하면서 웃으면서 행복하게 관광을 할 수 있을지 그거를 찾아가는 여정이 될 것 같은데요. 방금 이십 달러 제안하신 분은 십팔 달러까지 제안하셨는데 제가 원하는 가격은 십이 달러인데 근데 또 너무 또 이렇게 옥죄면 저분들이 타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십이에서 십오 달러 사이로 협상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가격 협상을 하고 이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돈을 뽑았는데 돈 챙기느라고 예, 카드를 안 당겼더니 기계가 카드를 먹어버렸습니다.
I'll give you the number. It's one eight zero zero two zero three two zero three.
Also, I can call.
I, I don't have like a call service.
Uh, is it leave or stay on?
Uh,
Which one is better?
no, no, it doesn't matter because of what happens is uh, they think you took the money and you left.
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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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So for them, they took, yeah, yeah.
It's for the safety, right?
So but this is this is the number you have to call.
Oh, yeah.
Yeah, yeah,
Yeah, I'm so nervous. How can I do that?
yeah.
Oh, yeah, yeah, you, you, you can go.
Okay, okay, oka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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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No problem. Okay, best of luck.
Oh, I'm so nervous. Oh, excuse me, sir. Uh, can you do me a favor? I want to take my card back, so maybe this is a number for emergency.
How can I contact them?
Maybe you need to go to the bank.
Nearby?
Yeah, it's not too far. Can I get your phone? I, I show the, the
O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곤란하네요. 저 기계가 다시 저걸 먹는 경우도 있네. Sir, I have a problem.
You have problem?
Yeah, yeah, because uh, I trying to withdraw the card. The machine take the, my card, you know what situation is it?
Oh. What what the company?
This one, this one.
Go with me. Go with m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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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kay, okay, okay.
We go to the
Is it okay? Maybe.
Yes, okay, okay. This one.
Yeah, this one, this one, this one, right one. Yeah.
The this one.
Yeah, yeah, yeah.
Oh, this one.
Yeah. 돈을 뽑았는데 삐삐삐삐 소리가 났는데 그 상태에서 제가 돈을 세느라고 잠깐 십 초 정도 에이티엠에 꽂혀있는 상태로 놨는데 돈 다 세고 이제 카드 뽑으려고 하는데 카드를 다시 기계가 삼켜버렸어요. 카드 두고 가는 사람을 위해서 도난 방지용으로 있는 장치인 것 같은데 갑자기 카드가 들어가 버리니까 당황스러워가지고 든든하네요. 현지에 계시니까. Yeah.
Can I have your name?
My name? twenty minutes ago.
twenty
카드를 다시 되찾았습니다. 예, 다행히 본사 와서 예, 직원 호출해서 카드 잘 뽑았고요. 그동안 이제 통성명을 한 형님이 한 분 계신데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피아 형님이신데 바로 에이티엠 앞에서 계시던 택시기사님이시죠? <laughs> Say hello to everyone, please.
Yeah. Hello everyone. I'm Sophia.
<laughs> Let's go.
Yeah, let's go.
예. 지금 카드를 찾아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요. 혹시라도 캄보디아 여행 오신 분 있으면은 에이티엠에서 돈 뽑을 때 삐삐삐 한 열 번 나오기 전에 카드부터 뽑아야 됩니다. 아, 은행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하루에 한 세네 명 정도 이렇게 카드 기계한테 먹혀가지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앙코르와트까지 가려면 먼저 매표소에 가가지고 매표를 하고 그 다음에 앙코르와트를 넘어가야 되는데요. 거리는 여기서 앙코르와트까지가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툭툭 타고 가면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시엠립에 사십 년 거주하신 우리 소페아 형님의 가이드를 받으면서 택시 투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day 티켓 삼십칠 달러입니다. 한국 돈으로 한 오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요. 가격이 싸진 않습니다.
저 끝나고 나서 단체 관광객이 와가지고 아주 nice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오케이, let's go. two P M, two P M. Take a rest.
Yeah.
<laughs> 네, 전방에 앙코르와트가 보이는데요. 야, 여기까지 걸어오는데도 거리가 꽤 됩니다. 아, 이쪽에 보면은 옆에서 사진들 많이 찍으시네요. 앙코르와트는 세계 삼 대 불교 성지라고 하는데요. 인도네시아의 보로부두르, 미얀마의 바간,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 이렇게 세 군데가 불교 신자라면 꼭 가야 하는 삼 대 불교 성지라고 합니다. 구 세기부터 십오 세기까지 약 육백 년간 번영했던 크메르 제국의 수도였습니다. 그 당시에 수도 이름이 앙코르였고요. 십 세기, 십일 세기 이럴 때 한창 잘 나가는 전성기 때는 태국, 베트남 이쪽까지 전부 다 크메르 제국이었던 만큼 천년 전에는 굉장히 번성했던 도시라고 합니다. 십오 세기에 멸망한 이후에 정글에 감춰져 있다가 프랑스의 식민 지배가 시작됐을 무렵 프랑스의 탐험가에 의해서 유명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넓게 크게 짓는 거가 권력의 상징이었거든요. 이게 천년 전에 지어졌다는 겁니다. 천년 전에. 지금 여기가 사방이 다 이렇게 열려 있어요. 이게 지금 천년이 지났는데도 그대로 남아있는 게, 오, 멋있네요. 보존이 상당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 노예나 뭐 이런 것들인가요? 이렇게 해서 쭉 이 행렬이 이어져 있습니다. 저쪽 중앙으로. 목이 없는 동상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그 십삼 세기인가 십사 세기경에 이웃나라와 전쟁이 있었을 때 목을 다 가져갔다고 합니다. 어떻게 여기서 목을 떼갈 생각을 하지? 예, 이 석상은 손목도 없습니다. 와, 계단인데 경사가 정말 가파르네요. 경사가. 아, 이거 거의 뭐 네 발로 기어서 올라가야 될 정도로 경사가 엄청 가파르네요. 와. 우리나라도 보면 수원 화성 가보면 조선시대 그 건축 양식 보면 계단이 엄청 가파르거든요. 옛날 사람들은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았을 텐데 다 이렇게 계단을 가파르게 만드는 공통점이 있네요. Excuse me, sir. Why do I uh, no cap?
Respect, respect.
Ah, for respect. Ah, is it okay? My my fashion is okay?
Can you move your pedal a little bit? Move your pedal.
Ah, okay, okay. This is original. When did you make this again?
December twenty twenty-four.
twenty-four.
Yes.
Last year.
Yes.
Oh.
December twenty twenty-four.
굉장히 가파릅니다. 와, 넘어지면 죽겠어요. 옛날에 오사카성 한번 올라간 적이 있었는데, 예, 오사카성 높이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칠 층 아파트 한 육, 칠 층 높이? 예. 자세히 보면 저기에도 조각이 다 되어 있어요. 와. 저기 들어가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당당하게 찍네, 사진을. 출입금지 장소에서 네, 사진 찍어버리기. 아, Korean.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돌아다니면서 가장 좋았던 spot은 여기인 것 같네요. 여기가 뭐 별다른 곳이 아니고 여기 보면 이렇게 상점가거든요. 예. 저쪽이 보면 메인 도로인데, 예, 여기가 개인적으로 가장 아름다운 셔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고 웅장한 건물일수록 멀리서 봐야 <laughs> 더 예쁜 것 같아요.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메인 장소에서 벗어나서 여기저기 걸어 다녀 보시기 바랍니다.
Welcome back.
Sorry, I'm late ten minutes.
No fine, no fine.
<laughs> 아, 좋다, 좋다. 제가 자전거 여행자이지만 여기를 자전거로 돌아다니기에는 관광도 해야 되니까 체력적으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툭툭 타고 가는 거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편하고 좋네요. 아.
I'm okay.
How many temple in this Siem Reap?
Oh, many, many temple.
Yeah.
I'm, I'm not sure. Maybe more than forty.
forty temple.
Yeah.
아, you free?
Yeah, I Cambodian for the Cambodian free.
Uh, only foreigner person have to pay money.
Yeah. Yeah, yeah.
아, if you want walk with me, you free.
Uh, all the. Okay, take time to take a photo. Which place you interesting to
Hello. 프레룹.
try.
아,
Oh, entrance.
entrance. 아, 아.
Entrance gate, yeah.
How many entrance is here? Only this one.
Oh.
아, four. 아. 여기 건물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도 한 아파트 높이로 따지면 한 육, 칠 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네, 소피아 성님은 아, tourist 가이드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모르신다고 하지만 여기는 참 많이 오셨다고 합니다. 와, 길도 엄청 좁아요. 와. There's so many door.
Yeah. Do all, do all.
Maybe door, right? 어. 네, 이쪽에는 이제 동서남북으로 네 개의 입구가 있고 걸어 나와 가지고 이렇게 정상까지 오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Wow. Look like orange. Angkor Wat was uh, gray color. If you don't wanna go, okay.
So
<laughs> It's up to you.
I, I, I can stay here?
Yeah, yeah, it's up to you. It's, uh, it's up to you.
Yeah, all right.
이게 입장권 이제 삼십칠 달러로 하나 끊어 놓으면은 하루 동안 그냥 아무 데나 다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그랜드 서킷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제가 한번 일부러 한번 와봤고요. 가고 싶은 데 있으면은 또 본인이 또 정해가지고 이렇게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